안녕하세요. 그 직업심리 검사가 무료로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거 얘기하면서 한번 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방송 다시 키게 됐습니다. 이번엔 워크넷 거 가져왔는데요. 여기 거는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거 하는 게 더 좋겠다 싶어가지고 여기 거 하려고 가져왔습니다. 개인의 직업 흥미를 알아보기 위한 검사로서 다양한 활동, 직업 분야 등에 대한 다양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음. 옳거나 틀린 대답은 없음. 생각하지 말고 떠오르는 대로. 오케이, 떠오르는 대로. 어디 보자. 아, 아, 아. 아, 아. 좋아함, 관심 없음, 싫어함 이렇게 세 개로 있네요. 오케이. 시간 제한이 있나? 시간 제한은 없는 것 같죠? 오케이. 갈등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화합하도록 돕는다. 그치. 디자인 과정을 이수한다? 이수하긴 했는데 그닥 좋아하진 않는데. 바다에서 고기를 잡는다. 어, 아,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바다에서 고기를 잡는다라. 아, 이거 오래 생각하지 말라는데? 아, 그냥 취미로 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직업으로 삼으면 재미없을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래. 그냥 딱 떠오르는 대로. 화학 실험을 한다? 아, 재밌지. 화학 딱히. 잠깐만. 화학 실험을 한다? 화학 실험을 한다. 재미없어.
정리하는 거 좋아. 리더가 되는 거 좋아. 학생들 가르치는 거 좋아. 학생들 가르치는 거? 아니, 안 좋아. 아, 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지? 생각하지 말랬는데. 지시하는 거 좋아. 아, 고기 잡는 것도 좋은데? <laughs> 이거 망한 것 같다. 아이, 그냥 짧게 짧게 생각해보자. 고기 잡는 거 딱히 재밌고, 화학실험 딱히, 물건 정리, 집단 리더, 가르친다. 오케이. 통신 케이블을 설치한다. 그냥 딱히. 작품을 본다. 어, 재밌지. 아, 재미없나? 아, 이거 이렇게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고민하는 게 어렸을 때 기질대로 가야 되냐 아니면 후천적 성격대로 가야 되냐 그거 고민하고 있거든요. 직업 적성 검사. 기질대로 가냐. 그래, 기질대로 한번 해보자. 기질대로 가게 되면은 대표들을 만난다? 좋아. 자동차 정비 재밌을 것 같은데? 작품 사진 찍는 거? 좋아. 사회과학 분야를 탐구한다. 연구한다. 아, 이게 그냥 해도 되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 잘해야 되는 영역이면은 재미없을 것 같아서. 사, 사회과학이 뭐지? 사회과학. 사회과학 분야? 사회에 대해 연구하는 학문. 경제학, 정치학, 사회학, 심리학, 지리학, 그리고 응용하면 이런 거. 재밌을 것 같은데? 재밌지. 사람들이 자신의 문제 해결하도록 돕는다. 아, 각자가 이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주는 일. 아, 난 좋아하지. 매우 좋아하죠. 사무실에서 일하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우주생성에 관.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다고 하면 나 다 좋아하는데. 나 빼주면 그냥 이 정도로 가야겠다. 나 빼줘. 아, 이거 애매하다, 씨. 우주생성에 관해 공부한다. 딱히 내가 잘하는 걸 좋아한다고 생각하고 있었구나, 지금까지. 다 그러지 않나, 사람들은? 잘하는 거, 잘하는 걸 좋아한다고 해야 되나? 못하는 건 재미가 없었던 것 같아, 지금 보면. 아, 애매하네, 이게. 내가 날 모르겠어. <laughs> 직업 검사를 해야 되는데 내가 날 모르겠네. 아, 이건 확실히 좋아해. 난 좋은 게 좋은 사람. 사람끼리 하는 건 좋은데. 어렵네.
기상의 흐름이 뭔데? <laughs> 기상이 뭔데? 기상의 흐름. 진짜 그냥 그 기상인가? 기상청 할 때 기상의 흐름을 분석하는 거 딱 관심 없, 너무 관심 없는데. 아, 충, 충고하는 거 좋아하지. 중장비 운전? 응? 그냥 뭐 재밌을 것 같. <laughs> 씨, 망했다. 다 재밌다 나. 아, 다 재밌는데 진짜? 미쳤다. 이거 처음부터 해야겠다. 재밌고 화학 실험도 재밌을 것 같아. 아, 화학 실험은 재미없어. 머리 아플 것 같아. 통신 케이블 설치 이런 거 나 잘 못할 것 같아. 근데 사무실에서 이런 거 못하고. 우주생성 우주생성에 관해서 공부하는 거 어려울 것 같아. 내가 과학 쪽 많이 약했어가지고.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 관심 없어. 적성에 맞는 직업 좋아. 문제 확인하고 교정 좋아. 문서 확인 교정 별로. 아, 이거 싫어해 심지어. 중요한 결정 내린다. 집단에 중요한 결정 내려? 좋지. 규칙 중요하지. 컴퓨터 아, 그래 막 그, 어, 관심 없어. 컴퓨터 조립 해야지. 아, 뭔 소리야. 씨발 막 하네. 컴퓨터 조립? 컴퓨터 조립 뭔데? 컴퓨터 조립? 아, 재밌을 것 같아. 멍 때리고 하면. 아, 멍 때리고 하면 안 되잖아. 꼼꼼하게 해야 되잖아. 관심 없어. 자연과학. 자연과학 계열. 아, 나 왜 이렇게 모르는 게 많지? 빠간가? 자연과학이 뭘까요? 아, 자연현상. 재밌을 것 같은데 내가 잘 못할 것 같아가지고. 회의 진행한다. 회의 재밌을 것 같은데? 연극이나, 아, 회의? 아, 회의 재밌어. 연극이나 뮤지컬 관람. 어, 재밌지? 보고서나 공문 작성. 보고서 작성하는 거. 재미없는데, 씨. 좆됐다. 관심 없어. 사물의 화학구조 분석. 화학구조? 좋아하지. 어? 뭔 소리야? 별로? 기계장치 조작? 딱히. 사무실에서 문서 정리? 문서 정리 안 좋아하는데. 회계 처리? 안 좋아하지. 물품 운송? 뿌듯하긴 할 것 같긴 한데.
딱히. 대중 앞에서 연설. 아, 재밌을 것 같은데 나 못할 것 같아서. <laughs> 씨, 연설 좋아하는데 못할 것 같은데. 공연 연출 재밌을 것 같아. 타인의 활동 지원한다. 좋지. 화음에 맞춰 합창한다. 재밌지. 근데 화음을 합창 못할 것 같은데 내가. 합창 합창을 내가 못해. 잘할 수 있는. 아, 이 뭐야? 좋아하는 거랑 잘하는 거랑 따로 있구나. 아, 미친. 이러면 다시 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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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구 수리? 어? 뭐야? 왜 바뀌었어? 아, 나 처음부터 다시 하고 싶어. 처음부터 다시 안 되나? 처음부터 다시 검사하고 싶어. 나 다시 할래. 나 돌아갈래. 못하나? 잘못했는데? 그래, 그냥 뭐 일단 해보자. 아, 근데 신경 쓰여. 다시 하고 싶어. 흥미랑 성격. 다시 하고 싶은데. 나 다시 할래. 나 돌아갈래. 직업 선호도 잘하지. 모르겠다. 그냥 하자. 가구 수리. 자신은 있는데 해본 적이 없어서. 그래, 뭐 잘할 수 있어. 나 추진력 있게 업무 수행. 아, 딱히. 편지와 서류 정리. 딱히. 실내를 아름답게 꾸미기. 아, 씨. 아름답게 꾸미기? 다른 사람 거 모방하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모방하면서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과학 실험을 수행할 수 있다. 과학을 과학? 과학 실험? 할 수 있지. 틀릴 것 같은데 몇 개. 타인의 기분? 그치. 전기톱 공구 사용? 어, 할 것 같아. 신용카드 업무와 장부 처리.
어, 딱히. 산수 응용 문제 잘 풀 수 있다. 어, 딱히. 수입과 지출 기록 관리. 어, 못해. 간단한 집안 수리. 아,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 판매하기 위해서 계획과 진행. 하, 판매를 해본 적이 없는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아, 배우면, 아, 근데 배워도 판매 못할 것 같은데. 인공위성이 왜 지구로 떨어지지 않는지. 어? 뭔, 아, 과학 쪽인 것 같은데? 아니, 못할 것 같은데? 아예 몰라. 왜 안 떨어지지? 왜 안 떨어질까? 그냥 지구 중력 범위 밖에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중간 정도 대답은 되지 않을까? <laughs> 모르겠네. 전자제품의 사소한 고장을 고칠 수 있다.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세부적인 것을 꼭, 아, 뭐 아니야. 목표에 합당한 전략을 짤 수 있다. 합당한 전략. 아니야. 화학 공식을 해석할 수 있다. 아니야. 간단한 화학 공식도 해석을 못하죠, 저는. 원하는 방향으로 일을 주도할 수 있다. 어, 주도는 할 수 있어. 아이디어를 예술적으로 표현할 수 있다. 음, 이건 잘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근데 내가 충고를 해주긴 하는데 애들이 잘 듣는지 안 듣는지 모르, 그리고 충고해줄 깜냥이 되는지도 모르겠고. 상품이나 선물 아름답게 포장할 수 있을까요? 제가? 어, 뭐 아름답게 하면 되지 뭐. 남을 설득해서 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다. 딱히 설득 이런 거 못해. 내가 나한테 자신이 있어야 설득을 하는데 자신이 없는 편이기 때문에. 공구 사용할 수 있죠. 고민 들어줄 수 있죠. 영수증 잘 처리 못합니다. 이런 거 짜잘한 거 잘 못해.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죠. 나무를 이용해서 조각 작품을 만들 수 있다. 어우, 할 수 있죠. 지구온난화 현상 못하는데요? 지구온난화 왜 옴? 인물 스케치? 아, 아, 그냥 보통. 아픔을 공감해 줄 수 있다. 아, 아니야, 잘한다고 하자. 아, 아니야, 보통. 너 아파? 나도 아파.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다. 전자기기를 잘 다룰 수 있다. 뚱땅뚱땅 만지면 뭐 잘할 것 같은데? 연구자료 탐색 못할 것 같은데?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구상할 수 있고. 찾아보기 쉽게 정리? 못할 것 같은데? 남들에게 제시할 수 있는데 그거 수준이 잘 안 될 것 같아. 수준 미달로. 아, 하고 싶은 직업. 의료 기록원 하고 싶지 않습니다. 자동차 정비원? 관심 없습니다. 일상 디자이너? 하, 디자이너. 청소년 캠프 지도자. 청캠지. 아, 하고 싶은지 안 하고 싶은지로 보자. 그게 취지니까. 다르게 보고 있었어. 기록원 딱히 관심 없어. 자동차 정비 재밌을 것 같아. 의상 디자인? 재밌을 것 같아. 캠프 지도자? 재밌을까? 재밌을까 과연? 음. 어우, 재미없을 것 같은데요? 하고 싶죠. 법원 서기. 딱히. 구매 담당자? 바이어? 와, 나 바이어도 모르네. 바이어를 몇 번을 들었는데. 미친 사람. 바이어가 뭐 하는 사람일까요? 그렇군요. 바이어도 재밌을 것 같은데. 기관사? 재밌을 것 같다. 은행원? 은행원? 재미없을 것 같은데. 생물학자? 재미없을 것 같은데. 경찰관 재밌을 것 같은데. 시내 장식가? 재밌을 것 같은데. 전기 기술자? 재미없을 것 같은데. 언어 치료사? 내가 널 이렇게 해줄게. 재밌을 것 같은데. 재고 관리자? 노재밀 것 같은데요. 동식물학자. 어, 재밌을 것 같은데. 아, 근데 그냥 동식물이 재밌지 학자는 재미없을 것 같은데.
해외 영업 담당자. 재미없을 것 같은데 내가 영업을 잘 못해. 연극, 영화, 연극, 영화, 배우. 재밌을 것 같은데. 언어학자 딱히 노잼스. 사회복지 재밌을 것 같은데. 물리학 딱히. 학습지 교사, 학습지 교사, 학습지 교사. 어, 딱히. 재밌을 것 같은데. 근데 애기들 가르치는 거잖아. 나 애기들 좋아하기도 해서. 답해. 문화, 인류, 학자. 학자? 난 뭐 그런 고고한 꿈이 없기 때문에. 운전자? 중장비 운전자? 노잼. 초등학교 교사? 꿀잼. 꿀잼? 꿀잼. 카피라이터. 재밌지. 외환 딜러. 샤라바라바라 따따따. 외환 딜러. 노잼. 회계사무원 노잼. 유치원 교사? 재밌지. 애기들 재밌으니까. 경주. 꿀잼. 공무원 노잼. 무용가 꿀잼. 간병인 꿀잼. 간병인? 간병인 꿀잼이라고? 간병인 노잼. 외교관 노잼. 사서 노잼. 자연과학연구원 노잼. 간호사 노잼. 사무비서 노잼. 기업체 임원, 임원? 기업체 임원? 기업체 임원이 뭐 무슨 일을 하는데? 임원. 주주총회에서. 와, 존나 어렵네. 뭔지 몰라도 씨발 노잼일 것 같은데. 근데 연출 꿀잼. 사업가? 아, 사업하고 싶은데 내가 못할 것 같아. 그냥 사업가에 대한 막연한 꿈밖에 없어. 카페 사장님 해가지고 그냥 내가 안 봐도 가게 돌아가고 그런 막연한 꿈. 아, 근데 재밌을 것 같아. 뭔가 내가 잘하는 분야에서 사업을 하면. 정치가 아, 재미없어. 제품 수리기사. 내가 수리할게. 뚱땅 뚱땅. 재밌을 것 같은데. 측량기사? 뭔지 몰라도 개 못할 것 같아. 측량하는 거잖아. 정확히 측량하고 뭐 견책하고 이런 거 내가 진짜 못하는데. 아, 노잼. 나 못해. 교재 교 교재 개발 노잼. 광고 디자이너?
아, 근데 이런 것도 어려운데. 스포츠 마케팅 기획자. 응? 뭐야? 음, 헉스. 질문이 꽤 많네요. 헉스. 잠깐 끊어가야겠구만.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